하이염! 오늘은 홈플러스에서 장봐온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쇼호스트루! 첫 번째! 테팔, 멀티팬. 이런 좀 볼이 깊은 게 필요해요. 왜냐면 납작한 거는 제가 잘 못 섞어요. 다 질질 흘리거든요. 짜잔! 종량제 봉투. 아, 냄새. 닭가슴살 샐러드 이렇게 팔아요. 3,990원. 비싸긴 한데 시간을 절약할 수 있으니까. 새우, 양송이, 컴배트. 이거 보니까 잡스? JAPS? 거기 게 진짜 좋다 하더라고요. 근데 잡스는 개미용은 없었어요. 그래서 전 개미용. 이거 되게 효과 좋아요. 한 3개월 돼서 갈으려고 샀죠. 그리고 만두. 제가 이 왕교자를 산 이유는 차승원 아저씨가 있어서 사봤어요. <laughs> 그리고 청정 제주 돼지. 청정이 써있어서 사봤어요. 안 청정하면 혼난다이. 양파 하나, 브로콜리 하나. 브로콜리 비싸요. 마늘, 깐마늘. 그리고 스파게티 면, 청정원 까르보나라 소스, 이탈리아 라치오의 오리지널 크림 소스 레시피래요. 세계 소스의 맛과 감동이래요. 감동이 없으면 혼납니다. 청정원. 정정원. 그리고 아니 제가 홈플러스를 진짜 오랜만에 갔는데 왜 이렇게 깔끔해졌어요? 제가 옛날에 갔던 홈플러스가 아니던데. 수박 요만큼만 샀어요. 저는 한 통을 죽어도 다 못 먹습니다. 요렇게. 그리고 마지막! 야! 야! 자, 이렇게 도트 심플렉 4단 수납장입니다. 여기 그림 요렇게 요렇게 있는 건데 저쪽 큰 방에 막 상에다가 오디오 올려놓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요거 해가지고 설치할 거예요. 오늘의 쇼호스트루 끝! 아야! 여러분 이거 보세요. 엄청 깔끔해졌죠? 그 이상하게 있던 교자상 같은 거는 <laughs> 다 치워버리고 밑에는 오디오. 이거 한 8만원대였나? 4만원대였나? 생각보다 비싸지 않은데 그렇게 나쁘지 않은 음질로 편안하게 듣기 괜찮아요. CD 플레이어 저것도 한 2만원대 샀던 것 같은데? 3, 4만원이었나? 여기 이렇게 좁게는 A4 용지, 위에는 간단하게. 근데 이거 하나만 해도 엄청 깔끔하죠? 뭐 예쁘고 막 그런 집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냥 깔끔하게. 박스 A4 이렇게. 오늘 홈플러스에서 완전 개이득?